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잡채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일단 물 넣고 옮겨주고 하나, 둘, 셋 이렇게 이렇게 물을 켜줍니다. 그 다음 어, 건더기 수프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건더기 수프를 설날이니까 잡채도 만들고 자, 이제 면, 면 투하. 보글보글. 자, 이대로 오 분 끓여줍니다. 여기에다가 면이 좀 여기, 여기 엄청 작게 들어있거든요. 배홍동 비비면 이 면을 이렇게 끓여줍니다. 음, 얘를 여기 또 한 개를 이렇게 이렇게 한 개 붕당 넣어주고 푹 익을 때까지 이 집게로, 이 집게로 눌러요. 음, 면이 좀 익었네요. 그래도 이제 또 뭘 할 거냐? 일단 그러면 물부터 직접 일단 해놓고 직접 제 이렇게 깨끗해졌으니까 이제 라면 이게 익은지 이렇게 확인을 해줍니다.
아구, 좀, 좀 무겁네요. 연기가 나니까 이렇게. 자, 물로 빨리 씻어줍니다. 여러분들 시간 아낄 수 있게 이거를 바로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통에 이걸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배인천사의 음식은 여기 있는 세척을 해주도록. 자, 여기에다가 소스를 넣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걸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영상을 찍고 있는다고 이게 잘 안 섞이네요. 그래도 섞는 모습은 보여줘야죠. 요즘 떡상을 많이 한 제가 라방을 켤 수 있게 이백 명만 딱 해주세요. 그래야 라방을 켤 수 있으니까. 고고싱. 여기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뭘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.